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2025년 10월 13일 월요일 아침 7시 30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뉴스 브리핑의 제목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정선거 토론하자는 자들은 모두 사기꾼들이다. 부정선거 토론하자는 자들은 모두 사기꾼들이다. 이것이 오늘 아침 뉴스 브리핑의 제목입니다. 정규재 씨가 공병호 씨, 민경욱 이런 분들하고 부정선거 문제로 토론하자고 하였다 그랬는데 그들이 응하지 않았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아마 시사포커스 TV의 그 화면입니다. 공병호, 민경욱 등이 공개 토론을 피하고 있다. 왜 피하냐? 총선 부정선거 아니다. 미래통합당이 완패한 것이다 라고 정규재 씨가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이상해요. 이 기사가 일단 기사 원본을 찾아보는데 제가 찾지는 못했습니다만, 예, 이거 어제부터가 계속 꾸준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공병호하고 민경욱 씨가 공개 토론을 피하고 있다? 글쎄 사정이 있거나 아니면 그분들 이야기를 들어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옥은호 씨가 이 정규재 씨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규재가 원하면 언제든지 언제까지든 선거 범죄 관련해서 토론해 줄 수 있다. 창피해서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 나가는 사람이 지는 것으로 하자. 정규재는 부정선거 주장하는 사람이 민경, 황교안 부류만인 줄로 안다. 예전에는 정함철 씨 보고 변희재 데리고 오면 토론에 응해주겠다고 했는데 결국 연락도 없었다. 정규재는 쫄리면 정함철을 데리고 오든 이준석을 데리고 오든 누굴 데리고 오든 상관없다. 정규재는 와라. 정규재 도와줄 사람을 데리고 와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 옥은호 씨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립니다. 부정선거에 관한 옥은호 씨가 가장 정확하고 정직하고 강직합니다. 물론 이제 민경욱 씨나 공병호 씨도 그렇습니다만, 이 옥은호 씨가 가장 정직하고 정확하고 날카롭고 그렇습니다. 정규재 씨는 옥은호 씨의 제안을 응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아마 정규재 씨가 글쎄 제가 권유합니다. 정규재 씨는 옥은호 씨에게 토론하자고 한번 해보십시오. 예, 가장 정확한 사람이니까 정규재 씨는 한번 옥은호 씨에게 얘기했으면 토론에 응해 좋겠다는 겁니다. 자, 제가 여기서 정규재 씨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립니다. 여기 다시 들어가서요. 앞 화면으로. 지난 4.15 부정선거가 있었죠. 4.15 총선입니다. 40 총선이에요. 4.15 총선에서 며칠 전에, 한 일주일 전에 제가 정규재 씨 사무실에 가 있어서 정규재 씨와 뭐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이제 애국 아주머니 한 서너 분이 와가지고 정규재 씨를 찾아왔어요. 그때는 정규재 씨가 우리 애국자들의 어떤 뭐라 그럴까요? 구심점이었어요. 와서 뭐라 그러냐면 요 직전에 지방선거가 있었는데 그 지방선거가 부정이었다. 이러이러한 부정이 있었다. 뭐 투표지 칸내 여백도 없었고 부정이었다 라고 하니까 정 씨가 화를 벌컥을 내는 거예요. 그분들 앞에. 이래서 우파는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이 무슨 어느 때인데 부정선거를 해요 라고 막 야단을 치는 거예요. 그분들. 그래서 제가 좀 민망했습니다. 아니 아무래도 그렇지. 제가 제보를 한 사람들에게 막 그냥 좀 민망했어요. 사실은 저도 그때까지는 부정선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식을 못했습니다. 물론 저를 만나러 온 건 아니지만 제가 옆에 듣고 있다가 그 뒤에 제가 4.15 총선이 끝나고 아, 그 여자분들이 옳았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저는 그때 4.15 총선이 끝난 뒤에 제가 사과 방송을 했어요. 여러 번 했습니다. 기자로서 뭐라 그럴까 민원하지 못하고 기자의식이 추털하지 못했다. 그분들의 말이 옳았다 라고 하고 제가 여러 번 사과 방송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계속 부정선거를 주장하니까 어떤 사람이 저한테 이렇게 이상로 씨 저하고 토론하자고 그러는 거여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이랬어요. 내가 당신하고 토론을 왜 하느냐. 당신하고 나하고 토론한다고 부정선거로 결정이 나면 그게 부정선거고 부정선거가 아니라면 부정선거 아니냐. 그건 아니다. 지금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중앙선관위 보고 서버 까라고 하면 되는 거다. 서버 까라고 하면 돼. 의문이 많으니까 서버 까자. 그러면 돼. 법대로 해. 사전투표 관리관 도장 찍고 법대로 가자. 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다가 서버 까라는 얘기는 못하고 나보고 토론하자 그러냐? 당신하고 나하고 토론하면 이유가 없어. 나도 그렇고 당신도 그렇고 중앙선관위에 서버 까라고 하면 끝나는 거야. 당신은 월급 받는 사람들 아니야. 서버 까. 의문이 많아. 서버 까 하면 돼. 소매치기가 잡혔어요. 지하철에서. 그걸 가지고 옆에 승객들이 토론할 이유가 뭐 있어. 경찰관이야. 주머니 까보세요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소매치기. 당신 주머니에 넣었으니까. 부정선거를 자기하고 토론하자고 하는 사람들은 올바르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자, 여기 제가 페이스북에서 이런 글을, 영상을 찾아냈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영상, 조금 전에 찾았는데 아주 재미있는 영상이에요. 제가 페이스북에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자, 갈게요. 자,
왜 윤석열 탄핵 찬성하시는 분들은 다 하나같이 똑같은 얘기를 할까요? 계엄에 대해서만 포인트를 잡더라고요. 근데 왜 부정선거에 대한 얘기는 없을까요? 부정선거를 수사를 하면 되잖아요. 만약에 부정선거가 없었더라면 수사를 해서 우리 깨끗하다, 우리 잘못한 거 없다 이렇게 하면 될 것을 선관위에서 자기네는 정부에서 하는 회사가 아니다 이렇게까지 거짓말을 하고 까보니까 세금 돈으로 다 운영하고 있었더구만. 이거를 못 보시고 주요 언론에서 계엄에 대한 것만 포커스를 맞추고 있으니까 부정선거에 대한 것은 아무 소식이 없는 거죠. 주요 언론만 보고 계신 분들은 그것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너무 똑똑하잖아요. 특히 젊은 사람들은 진실이 뭔지 뒤지기 위해서 다른 소스를 찾는 거죠. 그런 소스들을 찾아본 결과 부정선거를 밝혀라, 수사하라, 찾아보자, 진짜 깨끗하면 prove it, 증명을 해라 이렇게 하시는 거잖아요. 저한테 욕글을 엄청 많이 쓰시는데 대부분 그 어카운트들은 포스트한 게 없고 팔로워도 없어요. 댓글 부대. 그런 분들이 저한테 다 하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털 게 없으니까 그 와이프 김건희를 털고 있고 지금 정부에서 다 들킬 것 같으니까 아예 탄핵을 시켜버린 거예요. 그리고 왜 감옥을 가야 되는데요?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뉴스에 나오는 것만 100% 믿으시면 안 됩니다. 부정선거는 미국에서도 2020년도에 일어났다고 저는 믿고 있거든요. 부정선거가 없었더라면 Sleepy Joe라고 하죠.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될 수가 없었었고 특통이 대통령이 됐을 수 있었던 거는 too big to rig. 너무 많은 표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부정선거를 했더라도 특통이 대통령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 똑같은 이유로 윤석열도 똑같이 대통령이 된 건데 윤석열
자, 여러분 들으셨죠? 자, 여러분 들으셨죠? 까라 그러면 돼요. 수사하라 그러면 돼. 왜 수사를 방해하느냐고. 자기가 나서가지고, 부정선거 없었다 토론하자. 왜 수사를 방해하느냐고요. 왜 방해하는 거예요, 수사를? 올바른 사람들이 아니에요. 자, 다음 뉴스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자, 다음 뉴스 계속 가겠습니다. 자, 옥은호 씨 견해를 한 번만 더 듣고 갈게요. 범죄 선거 문제에 대해서 정확한 인식을 가진 자유시민들로만 자유 대한민국 정치 인재풀을 꾸려야 한다. 저는 찬성합니다. 저는 찬성해요. 저는 그래서 이진숙 씨가 최근에 뭐 대선 주자에 올랐다 하는 보도를 보고 환영한다. 그래서 아주 용감했던 유능한 종군 기자에서 고위공직자를 거쳤고 이제 정치인이 나온다면 부정선거에 대해서도 분명히 입장을 밝혀야 된다라고 계속 주장하는 겁니다. 자, 저는 옥은호 씨의 견해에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부정선거에서 입 다물고 있는 사람은 믿을 사람이 못 돼요. 그 양평 공무원이요, 면담이라고 그러는데 유서가 한 장이 아니었대요. 한 20장 정도 된대요. 근데 감추고 있어, 경찰이. 아니, 유족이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유서는? 근데 그걸 경찰이 감추고 공개를 안 해? 이상한 거 아니에요? 난 이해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뭔가 경찰이 감추고 있는 거죠. 경찰이 왜 감춰? 월급 받고 있는 사람들이. 나 그것도 이해를 못해. 자, 이분 분향소, 정유철님 그 분향소가 어제 만들어졌대요. 여기 보니까 광화문인 것 같은데, 광화문 그 KT 앞쪽인 것 같아요. 여기 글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국회의원들은 못 봤는데 김민수 씨는 왔다 갔나 보네. 뭐 김민수 씨 같아요. 천막을 일부러 못 치게 해놔서 장소가 협소했다. 그리고 유서가 따로 있다던데 가족들에게 공개를 안 해주고 미친 특검, 미친 정부다. 이게 대한민국이에요. 저는 제가 요즘 AI 교육을 좀 받고 있는데 거기서 거리가 좀 멀지 않아서 잠깐 점심시간에 여기를 한번 들려볼까 합니다. 오늘도 분향소가 마련이 되어 있다면 오늘 잠깐 들려볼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런 글을 찾아냈어요. 윤석열 씨가 2021년 12월 29일 날 피의자들이 자살한 거에 대해서 이제 질문하니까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아니, 자살이라는 거는 수사 과정이 자살은 수사하는 사람들을 좀 세게 추궁하고 증거 수집도 막 열심히 하니까 피의자가 아, 이게 지금 수사 진행되는 거 말고도 또 내가 무슨 뭐 걸릴 게 있나 하는 불안감에 초조하고 그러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겁니다 라고 윤석열이가 말했다는 거예요. 저는 어제도 윤석열이 비판했어요. 이 강압수사에 관해서는 윤석열이도 뭐 일가견이 있는 사람입니다. 윤석열, 한동훈이 올바른 사람들이 아니에요. 저는 윤석열이가 지금 감옥에 있어요. 풀려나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런 인권 계엄은 내란이 아닙니다. 당연히 풀려나야 돼요. 그러나 윤석열 씨를 석방해 줘야 된다는 것과 윤석열 씨가 예전에 사람들이 인권을 유린했고 많은 민주인사를 투옥했고 그중에 많은 사람이 자살했고 거기에 윤석열 씨가 큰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저는 윤 어게인에 반대하는 사람이에요. 윤석열이 대통령이 집권하자마자, 돼서 집권하자마자 부정선거 수사했었으면 지금 윤석열이는 감옥에 있지 않아요. 국민적 영웅이 됐을 거예요. 그 영웅이 될 수 있는 길을 차버리고 지금 지발 스스로 감옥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저는 윤 어게인에 반대합니다. 물론 제가 뭐 집회에 나가보면 뭐 행진도 같이 하다 보면 젊은 사람들이 윤 어게인을 외쳐요. 썩 뭐라 그럴까, 동의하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가 분명히 따질 건 따지자고요. 자, 지금 어제 출판사에 원고를 넘겼습니다. 어제 제목은 광장에서 우파 대통령 후보를 만들자. 제1편 이진숙은 우리 리더가 우파의 리더가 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책 제목을 이렇게 정해서 이제 그 출판사에서 표지를 만들 겁니다. 만들면 이제 오늘이나 내일 보내주면 그 표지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그래요. 그래서 다음 주 초 정도에는 책이 출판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책을 만드는데 그 후원금을 보내지 않으신 분들에게도 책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 핸드폰 번호고요. 핸드폰 번호로 성함과 주소를 적어서 저한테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이 책을 만드는데 후원금을 보내지 않으셨던 분들에게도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이 핸드폰 번호로 본인의 성함과 주소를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분들에게도. 그 캄보디아에 이제 그 뭐 캄보디아의 중국 사람들이라고 그래요. 캄보디아에 있는 중국 사람들이 한국의 젊은 청소년들을 꼬셔다가, 젊은 사람들을 꼬셔다가 뭐 그 보이스피싱 시키고 말을 안 듣으면 뭐 전기 충격기로 충격을 가하고 고문하고 뭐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왜 갔나 봤더니 이런 보도가 있어요. 월 1,000만 원의 아르바이트다라고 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밭에 가서 노예처럼 일했다 하는 겁니다. 캄보디아에서 석 달 갇혀서 탈출한 30대 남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맞아 죽은 대학생 사건은 빙산의 일각이라는 거. 아직도 많은 사람이 캄보디아의 젊은이들이 이렇게 잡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도록 방치한 정부, 무능한 정부예요. 두 번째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이 월 1,000만 원에 알바에 낚였다. 이게 사실이라면, 그래서 우리 젊은 사람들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월 1,000만 원짜리 알바는 어느 나라에도 없습니다. 월 1,000만 원짜리 알바는 없어요. 미국도 없고 중국도 없고 한국도 없어요. 범죄예요. 여러분, 월 1,000만 원짜리 알바가 있으면 저도 가겠어요?
그거 올바른지 못한 일이라는 걸 알고 갔는지 뭐 몰라서 갔는지 모르지만 월 1,000만 원짜리 알바는 없어요. 더군다나 못 사는 캄보디아에? 그럼 캄보디아 사람 쓰지 왜 한국 사람 쓰겠어요? 그 좋은 일을. 자, 제가 요즘 이 AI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8월 말부터 내년 1월 중순까지입니다. 하루 종일 교육을 받다 보면 정신이 없어요. 제가 나이가 제일 많습니다. 30여 명 수강생 중에 제가 나이가 제일 많아요. 그냥 그 수강료가 1200만 원인데 전부 국가에서 대줘요. 고용노동부에서. 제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수강생 중에는 직업이 없으면 점심값까지 주더라고요. 국가 한 30몇만 원인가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가에서 그런 훌륭한 교육을 시켜주고 점심값까지 줘요. 글쎄, 월 1,000만 원짜리 알바에 기울거릴 게 아니라 그런 훌륭한 기술을 배우는 거 국가가 무료로 점심값까지 주는 그런 교육을 받는 것이 좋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제가 AI 교육을 받으면서 야, 이렇게 좋고 훌륭한 교육을 도대체 우리나라 대학은 뭐 하는 거야? 대학에서 이런 걸 안 가르치고. 제가 대학 총장이라면 당장 그런 교육을 할 거예요. 거기 뭐 대학 총장님들도 자기 손으로 뭐 세금계산서 끊어보지 않은 분들이 대부분일 테니까 현실이 어떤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저는 대학교 총장님도 제가 교육받고는 종로 YMCA 그 AI 교육과정에 한번 와서 봤으면 좋겠어요. 그런 걸 교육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이순신 장군 그 1분 3초짜리 영상 만든 거 봤잖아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도대체 우리나라 대학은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어? 큰일이에요. 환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환율이 점점 높아져서 그 외환위기 때보다 더 높다는 거예요. 뭐 이제 평균을 내서 그랬다는 것 같은데, 좀 읽어볼까요, 기사를? 올해 들어, 동아일보 기사입니다. 올해 들어 이달 10일까지 평균 원달러 환율이 1412원 23전으로 집계돼 고환율이 뉴 노멀로 굳어지고 있다. 이는 국제통화기금 IMF 외환위기 직후인 1982년 평균 원달러 환율 1494원 97전보다 높다는 겁니다. 큰일 났어요.
어떤 분은 박인가 1430 몇 원에 바꿨더라고요, 돈을. 자, 여기서 환율이 높았을 때 이재명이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재명의 말을 좀 들어볼게요. 자, 여기 있어요. 이재명의 말을 좀 들어보세요.
저렇게 환율이 폭등을 해가지고 이 나라 모든 국민들이 재산이 7%씩 날아가도 아무 일도 없었던 겁니까? 저렇게 환율이 폭등을 해가지고 이 나라 모든 국민들이 재산이 7%씩 날아가도 아무 일도 없었던 겁니까? 저렇게 환율이 폭등을 해가지고 이 나라 모든 국민들이 재산이 7%씩 날아가도 아무 일도 없었던 겁니까?
이거 더불어민주당 대표일 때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은데, 그때는 이제 윤석열을 비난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환율이 이렇게 높은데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 환율이 좀 더 높아지면 우리는 IMF로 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양반은 지난번에 뉴욕 가서 뉴욕 그 금융 가가지고 대한민국 IMF 간다고 공공연히 떠들고 다녔더만, 우리 트럼프 때문에 우리 IMF 가게 생겼어요 라고 떠들고 다녔어. 트럼프가 기분이 좋겠어요? 외교를 하러 간 거예요? 나라를 망치려고 간 거예요? 자, 감사합니다. 자, 독서클럽 테마 발표입니다. 예, 머스크 리스크라고 하는 책을 읽습니다. 굉장히 두꺼운데 어제 다 읽어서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아주 앉은 자리에서 다 읽었습니다. 아주 영화의 한 장면처럼 같았고요. 머스크에 관한 그 좀 부정적인 것으로 묘사를 했어요. 그 머스크의 저돌적인 것, 법을 무시하는 것, 뭐 그런 것 같은 굉장히 재미있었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 사람이 미국 주식을 투자했는데 우리나라 사람이 미국 주식에서 가장 많이 산 종목이 테슬라라는 종목입니다. 머스크 리스크는 이번 토요일 날 11시 교동 10번 출구에 있는 자그마한 카페에서 합니다.
예, 이번은 지난 그 주말 그 집회 현장에 오셨어요. 우리 박민철 그 애국 농부께서 만드는 재배한 사과 이지플 가몽 엔부 아리수 시나노 골드입니다. 또 있어요. 그 샤인머스켓도 있습니다. 010-3667-5890으로 전화하시면 애국 농부 박민철 농부가 재배한 사과와 샤인머스켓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예, 곰탕은 너무 감사합니다. 어제도 좀 많이 팔렸다고 그래요. 010-227-3864로 전화하시면 곰탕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010-227-3864입니다. 예, 언제나 마지막은 그 아름다운 말로 끝납니다. 소중한 사람에게 꽃바구니는 당신을 향한 감사와 사랑을 담고 있습니다. 어버이날 부모님께는 꽃처럼 고운 마음으로 오래도록 건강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을, 사랑하는 연인이나 배우자에게는 영원히 변치 않을 사랑을 약속하는 마음을 전해봅니다. 꽃바구니가 당신에게 따뜻한 행복을 선물하고 우리에게 더없이 소중한 하루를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라고 하는 이지의 플라워 사장님의 편지입니다. 010-6444-0700입니다. 010-644-0700이 이지의 플라워 전화번호입니다. 네. 네, 제게 많은 후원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 주는지를 빨리 살펴보겠습니다. 정규재 씨 철 좀 들어라. 치매도 아니고. 김현지 씨에 대한 얘기가 많아요. 근데 조중동은 입 다물고 있어. 서버 가면 돼요. 근데 서버 간다는 걸 그거 안 하고. 네, 방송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내일 아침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